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부산하면 부산어묵이다 아닙니까? 오늘은 시원칼칼한 어묵탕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이소. 감사합니다. 육수 낼 재료인데 재료 소개할게요. 간단하니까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건새우 들어있는 육수 낼 재료고요. 그 다음에 양파 반개하고 무 한 토막하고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 표고버섯하고 진간장하고 소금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묵 세 가지 가지고 모듬 어묵탕 해드릴게요. 먼저 육수 낼 물을 준비합니다. 먼저 육수 낼 물에 멸치하고 다시마하고 건새우 들은 거 넣어주고요. 그리고 무 작은 거 두 토막만 내주세요. 무가 들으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양파 반 개 들어갈게요. 표고버섯 작은 거 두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파 좀 들어갈게요. 하얀 부분 두 개하고 파란 부분하고 조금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육수 끓이도록 할게요. 육수 시원하게 내어줍니다. 육수 끓을 동안 어묵 손질해 줄게요. 어묵에 청양고추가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칼칼한 어묵이거든요. 요거는 얇으면서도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조기로 만든 어묵이거든요. 생선 조기로 만드는 겁니다. 대파 조금 손질해 줍니다. 길쭉 썰기 해주세요. 홍고추 하나 어슷썰기 좀 해줍니다. 굉장히 시원한 냄새가 납니다. 먼저 멸치하고 다시마 들어간 거 요 팩부터 먼저 건져내 줄게요. 그리고 건더기를 다 건져내 주세요. 건져낸 육수에 진간장 한 스푼 넣어줍니다. 한 스푼만 넣고 부족한 거는 소금으로 할 겁니다. 여기에 어묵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스푼만 더 끓여주세요. 어묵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간 낮추고요. 부족한 거는 소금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파 길게 썰은 거하고 홍고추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아주 초간단하면서도 시원칼칼한 어묵탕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들도 시원칼칼하게 어묵탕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